결과가 이거 나왔으려나? 나왔다. 자, 안녕하세요, 미스터입니다. 제가 어저께 어, 피치 대 쿠파 결과가 어, 쿠파가 역전된 상태에서 끝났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왜 그렇게 됐는지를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핀포인트 두 개에서 그 전에 팔백칠십 대 팔백칠십팔이었잖아요. 팔백칠십팔이었잖아요. 팔백구십칠이었잖아요. 그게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역전패한 겁니다. 팔백구십이 대 팔백오십칠. 완전히 두 배 보너스가 더해지면서 사실상 어, 쿠파가 두 배 가량 차이가 압도가 되, 된 겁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에, 쿠파가 역전패한 것으로 어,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아쉽다 했던 거고요. 저도 이번 시, 시즌만큼은 진짜 예측이 안 될 정도로 정말 박, 그, 박빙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피치팀인 어, 지난 시즌에서 이겼으니까 이번에도 어, 승리를 이어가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어, 막판에 역전이 돼서 조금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Mii컵으로 들어가겠고 디케이 스노우마운틴부터 출발합니다. 디케이 스노우마운틴입니다. 어, 정방향이고요. 커브 구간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커브 구간만. 그리고 눈덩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자, 오늘은 산타 미스트로 들어갑니다. 출발. 자, 이번에도 개인전인데 삼 연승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세 타야 됩니다. 자, 비버 들어갑니다. 비버. 과연 좋은 기운인지 나쁜 기운인지는 일단 달려봐야 할 것 같아요. 오, 위험했어요. 한 명 보냈고, 한 명 보냈고, 브레이크 and 명중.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명 보냈고, 자, 한 명 보냈습니다. 역전 됐고, 아우이씨.
자, 역전되면 곧바로 쏠 예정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어어어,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아, 이게 결정적 실책을. 한 명 보냈습니다. 오케이. 가까워서 망정이지 못 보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안 마-, 아, 맞았어! 그래도 격차는 줄어들지 않았어요. 다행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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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들고 있겠습니다. 들고 있겠습니다. 어부지리로 역전했는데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자, 이변 없다면 역전 확정입니다. 됐습니다. 나이스! 만 오천오백사십팔 점. 카스토리가 살렸어요. 카스토리가 살렸어요. 카스토리가 살렸어요. 사 연승. 만 오천오백육십. 자, 지비비트 코스입니다. 제일 코스인데 여기서 한 방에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코스 사, 사각형대로 되어 있고 여덟 명에서 개인적 승부 봅니다. 자, 한 명 맞았고요. 자, 시작하면서 비버입니다. 비버. 자, 뒤까지 보내버렸습니다. 자, 혼란의 연속입니다. 한 명 탈락! 아, 역공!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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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은 조건에서 이거 한 방에 탈락 해볼 수도 있어요. 또 한 방 탈락. 또 한 방 탈락. 떨어졌고, 한 명 탈락. 지금 네 명 남았어요. 자, 한 명 브레이크. 한 명 탈락! 자, 이제 세 명 남았습니다. 일 대 일 대 일. 자, 아, 이거 한 방 맞을 것 같은데요. 한 명이 탈락해주길 간절히 바랐는데 내, 내 쪽으로 쏠 것 같습니다. 자, 한 명 탈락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자, 한 명 탈락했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나오자마자 쏘았어요. 아, 진짜. 정면 승부를 해보려고 했는데 만 천사백사십사 전. 아, 티켓 날라갔습니다. 허무하네요, 정말. 자, 뱅크오브 엑스디의 스턴트 돌격입니다. 캐서린으로 가겠는데, 아, 캐서린이 좀 확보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 번개로 한 방에 all kill 했으면 좋겠는데. 자, 마지막 진짜 큰일입니다. 맞으면 안 돼요. 아니, 그 아이템 써야 되는 아이템 꼴찌로 갑니다. 일 등으로 가면 좀 불리해서 안 됩니다. 자, 오 연승에서까지 갈락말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 등까지 갔습니다. 오, 하마터면 맞을 뻔했어요. 꺾여서 망정이지 꺾이지 않았으면 저는 한 방에 정통으로 맞습니다. 저는 피하겠습니다. 위험해요. 사정권 아니에요. 아, 맞, 써야겠어요. 자, 한 방 갑니다. 피버입니다. 아! 자, 삼 등까지 갔습니다. 이거 어부지리, 이것도 투예요. 예, 그냥 쏠 걸 그랬나봐요. 아, 나 진짜. 못 들어가요. 끝났네. 끝났어. 아, 번개였으면 이거 한 방 끝나는 건데, 아, 여기서 끊기네. 자, 만 육천구백구십칠 점. 왜 피버가 왜 폭탄이 아니라, 아, 폭, 아, 번개가 아니라 폭탄이 나오는 거죠. 번개였으면 한 방 끝나는 건데. 자, 멀리 활공하는 미션입니다. 이번에도 연승은 물 건너 갈 수도 있, 있을 것 같네요. 자, 감, 가만히만 있으면 됩니다. 자, 이백이 최소 기준이고요.
지금부터는 최고 기록으로 갑니다. 여기서 내립니다. 칠백팔십삼, 칠백오십이, 어, 최고 기록이니까 그 기록에서 제대로 안 쳤겠어요. 자, 무난한 성적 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칠백오십이 그 기준이었으니까. 자, 내일은 아이스 마리오컵과 아이스 플러스컵 동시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뵙도록 하죠. 여러분 안녕!